GDP 대비 부동산 가격이 가장 높은 도시 TOP 십오 글로벌 주거 불균형의 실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전 세계 주요 도시들을 대상으로 그 도시의 경제력, 즉 지디피에 비해 부동산 가격이 얼마나 높은지를 비교하며 글로벌 부동산 시장이 안고 있는 과열 현상과 그 이면에 숨은 구조적 문제들을 살펴보려 합니다. 단순히 집값이 비싸다는 말은 이제 더 이상 피부에 와닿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삼십 평 아파트 가격 일 인당 GDP 배수를 기준으로 경제력 대비 부동산 가격의 과도함을 수치로 드러내겠습니다. 이 배수가 높을수록 해당 도시의 주거 비용이 경제 수준에 비해 지나치게 부담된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곧 부동산 거품 가능성과 사회적 불평등, 투자 리스크의 지표가 되기도 합니다. 일 위. 베이징, 중국 규제에도 꺾이지 않는 집값. 약 이천백만 명이 사는 중국의 수도 베이징은 평균 아파트 가격이 약 십오억 원에 달합니다. 그러나 일 인당 지디피는 일만 달러, 약 천삼백만 원 수준으로 가격 대비 무려 백오십 배입니다. 중국 정부의 강력한 부동산 규제에도 불구하고 자산 증식 수단으로 부동산에 대한 수요가 끊이지 않으며 공급은 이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유기업, 아이티, 부동산 분야에서 부를 축적한 상위계층은 이미 수천 채의 주택을 보유하고 있으며 베이징의 억만장자는 약 이천이백 명으로 추정됩니다. 이. 상하이, 중국 산업 중심지가 부동산 투자처로. 상하이는 약 이천사백만 명의 인구를 가진 중국 최대 도시 중 하나로 제조업과 물류 중심지입니다. 아파트 평균 가격은 약 십삼억 원이며 일 인당 지디피는 베이징과 유사한 일만 달러 수준입니다. 그 결과 백삼십 배라는 높은 배수가 나옵니다. 상하이는 외국 자본 유입과 내국인 투자 확대로 고급 주택 수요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약 이천 명의 억만장자가 이 도시에 거주 중이며 이들은 제조업, 물류, 아이티 등 다양한 산업에서 자산을 축적하고 있습니다. 삼 위. 홍콩 제한된 땅과 과잉 자본이 만든 집값. 인구 약 칠백사십만 명의 홍콩은 세계에서 가장 부동산 가격이 비싼 도시 중 하나입니다. 아파트 가격은 평균 삼십억 원에 달하고 일 인당 지디피는 오만 달러, 약 육천오백만 원 수준입니다. 이를 계산하면 칠십오 배라는 높은 배수가 나옵니다. 홍콩은 전체 토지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정부가 소유하며 외국 자본이 집중적으로 유입되면서 부동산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금융과 무역, 부동산 개발을 통해 억만장자가 약 삼천 명에 이르며 젊은 세대의 내 집 마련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사 위. 밴쿠버, 캐나다 아름다운 환경의 그림자. 밴쿠버는 약 이백육십오만 명의 도시로 쾌적한 자연 환경과 외국인 투자 선호로 유명합니다.
아파트 가격은 약 십팔억 원, 일 인당 지디피는 약 사만 달러로 오십팔 배의 배수를 보입니다. 부동산과 자원 기반 산업이 중심이며 정부의 외국인 규제 노력에도 불구하고 가격 상승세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억 달러 이상 자산 보유자는 약 사백오십 명입니다. 오 위. 런던, 영국 브렉시트 이후에도 굳건한 시장. 약 구백오십만 명이 사는 런던은 금융과 교육, 문화의 중심지로 아파트 가격은 평균 십팔억 원입니다. 지디피는 약 사만 달러 수준으로 오십팔 배의 비율을 보입니다. 브렉시트 이후 글로벌 금융 허브 지위가 흔들릴 것이란 예측도 있었지만 런던의 고급 부동산 수요는 여전히 강합니다. 패션, 금융, 에너지 분야에서 부를 축적한 억만장자는 약 이천팔백 명에 달합니다. 육 위. 토론토, 캐나다 북미 부동산 열기의 심장. 토론토는 육백삼십만 명이 거주하며 평균 아파트 가격은 약 십육억 원, 일 인당 지디피는 사만 달러로 오십이 배입니다. 캐나다 부동산 투자 열풍의 중심지로 낮은 금리와 외국인 투자로 인해 시장은 과열되고 있습니다. 금융과 기술 스타트업, 보험 산업에서 자산을 축적한 구백 명의 억만장자가 활동 중입니다. 칠 위. 시드니, 호주 자원 부국의 프리미엄 도시. 인구 오백사십만 명의 시드니는 평균 아파트 가격이 약 이십억 원이며 일 인당 지디피는 오만 달러, 배수는 오십이 배입니다. 자원 수출과 교육산업, 금융 분야에서 안정적 수요가 유지되고 있으며 외국인 투자도 꾸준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약 팔백 명의 억만장자가 이 도시에 거주합니다. 팔 위. 뉴욕, 미국 자본의 심장부. 뉴욕은 광역권 기준 천구백오십만 명이 거주하는 글로벌 경제 수도입니다. 평균 아파트 가격은 이십오억 원, 지디피는 육만 달러로 약 오십사 배의 수치를 보입니다. 월스트리트와 미디어 산업의 중심지로서 약 칠천 명의 억만장자가 존재합니다. 외국 자본 유입 역시 활발하며 부동산 시장은 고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구 위. 파리, 프랑스 문화도시의 주거 압박. 파리는 천백만 명이 거주하며 아파트 가격은 약 십사억 원, 지디피는 사만 달러로 사십오 배입니다. 문화재 보호로 인한 공급 부족, 단기 임대 시장 과열이 주요 원인입니다. 명품과 관광산업 중심으로 자산을 축적한 고자산가가 약 사백 명 이상 있습니다. 십 위. 두바이, 유에이이 석유에서 부동산으로. 인구 약 삼백오십만 명의 두바이는 평균 아파트 가격이 십이억 원, 지디피는 사만 달러로 삼십구 배 수준입니다. 고급 부동산과 관광산업이 주요 성장 동력이며 약 오백 명의 억만장자가 존재합니다. 십일 위. 서울, 대한민국 수도권 과열의 상징. 서울은 약 구백오십만 명이 거주하고 수도권 전체는 이천육백만 명에 이릅니다. 평균 아파트 가격은 십오억 원, 일 인당 지디피는 삼만 달러로 삼십팔 배입니다. 강남, 마포, 성동 등 특정 지역의 가격이 집중되었으며 주거 불균형이 심각합니다.
약 천이백 명의 억만장자가 서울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십이 위 엘에이 미국 콘텐츠와 기술의 허브. 엘에이는 약 천만 명이 거주하며 아파트 가격은 십칠억 원, 지디피는 육만 달러로 삼십육 배입니다. 할리우드와 실리콘비치 중심의 산업 구조 속에서 약 천백 명의 억만장자가 활동 중입니다. 십삼 위 도쿄 일본 버블 붕괴 이후의 회복. 도쿄는 약 천사백만 명이 거주하며 아파트 가격은 십억 원, 지디피는 사만 달러로 삼십이 배입니다. 안정적인 경제 환경과 외국인 수요로 인해 부동산은 점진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십사 위 뭄바이 인도 빈곤과 고급 부동산의 이중구조. 인구 약 이천만 명, 평균 아파트 가격 육억 원, 일 인당 지디피는 이천육백 달러로 이십삼 배 배수가 나옵니다. 아이티와 금융산업 중심지로서 고급 주거지에 대한 수요는 높지만 대다수 서민은 주거 여건이 열악합니다. 십오 위 방콕, 태국 신흥국의 부동산 과열. 방콕은 약 천백만 명이 살고 있으며 아파트 가격은 육억 원, 일 인당 지디피는 칠천 달러로 십일 배입니다. 관광산업과 외국인 투자 확대가 주거비 상승의 주요 원인입니다. 그러면 서울 강남구는 몇 위에 해당될까요? 서울 강남구 국내 최고가 주거지죠. 강남구는 서울 평균의 두 배 이상에 달하는 삼십억 원 수준의 아파트 가격을 자랑합니다. 지디피가 삼만 달러라는 점을 고려할 때 무려 백 배에 가까운 수치입니다. 아이티, 교육, 부동산, 금융의 중심지인 강남은 약 오십만 육백 명의 억만장자가 살고 있으며 부동산 투자처로서의 상징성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 세계에서 GDP 대비 부동산 가격이 가장 높은 도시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들 도시는 대부분 세계 경제의 중심이지만 경제력에 비해 지나치게 높은 부동산 가격은 결국 사회적 불균형, 내 집 마련, 포기, 금융 리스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살고 있는 도시는 어떤 상황인가요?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부동산 시장과 글로벌 경제를 바라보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흥미롭고 깊이 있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